고객님, 반갑습니다. 삼성생명 에프씨 안근혜입니다. 고객님, 노후 준비는 언제부터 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공무원처럼 첫 월급부터 시작하는 게 맞겠지만 나이를 불문하고 지금, 바로 지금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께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상품은요, 연금을 원금의 두 배로 돌려드리는 삼성 밸런스 종신보험입니다. 회사에서 특허권을 받았을 정도로 아주 귀한 상품이기도 하고요. 종신보험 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이유는요, 사망을 보장하고 연령별 상관없이 고환급의 연금을 원금의 두 배로 보장해 드리거든요. 고객님, 그거 아세요? 확정 금액을 많이 드리는 게 가장 좋은 보험이라는 걸요. 밸런스 종신보험은 종신인가 연금인가 혼동될 정도로 고객 만족도가 높은 상품이에요. 다양한 상황에서 유연하고 아주 똑똑합니다. 왜냐하면 가족을 위한 사망보장으로 또는 살다 보면 필요한 목적 자금으로, 노후에는 아쉬운 노후 생활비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든든하게 대비해 보실 수 있거든요. 이 상품은 나이가 많거나 유병자인 경우에는 가입이 까다롭거나 불가하기 때문에 현재 마흔두 세 건강하신 우리 고객님께 정말 딱 맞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현재 결혼 십이 년 차이시고요. 어린 자녀 둘을 두신 부모세요. 어, 이미 종신보험에 사망보험금 오천만 원을 준비해 두셨는데, 어, 마침 십 년 납 완납이 되셨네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특허 상품인 밸런스 종신보험 고려해 보시면 어떨지 설계해 보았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고객님의 보험 가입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으로 설정했고요. 납입 기간은 십 년입니다. 월 보험료는 백오만 팔천이백 원이고 고객님께서 총 납입하시게 되는 금액은 약 일억 이천칠백만 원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밸런스 종신보험의 특징을 하나하나 짚어서 설명해 드려보겠습니다. 첫째, 사망을 보장하는 종신보험이지만 내가 낸 금액의 약 일억 이천만 원의 두 배인 더블연금 전환으로 약 이억 사천만 원을 최저 보증받아서 노후 생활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어, 그러다 보면 노후가 얼마나 편안하고 즐거우시겠습니까?
아, 그리고 혹시나 연금을 받으시다가 사망하시게 되는 경우에는요, 그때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까지 받으신 연금 금액에 남은 금액을 사망보험금으로 가족분들이 지급받으시게 됩니다. 연금 전환 가능한 시기는요, 피보험자 기준 사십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이고요. 주보험 가입 후 이십 년이 경과한 이후입니다. 그렇다면 고객님은 육십이 세부터 연금 전환이 가능하시겠죠. 다만 연금 전환을 신청하실 때에는요, 실제 연금 개시 희망시기 삼 년 이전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전환 신청 이후, 어, 삼 년이 경과한 후부터 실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는요, 어, 오 년 이내에 사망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사망보험금은 적어요. 그러나 십 년 이후, 즉 고객님께서 보험료를 다 완납 시점 하시는 그 이후에 사망보험금이 증가하는 채증형 구조로 최초 일억 삼천만 원으로 설정되었던 사망보험금이 최고 이억 삼천만 원까지 증가하여서 든든한 보장 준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보험료 납입을 완료하기 전에 환급금이 백 퍼센트가 됩니다. 어, 밸런스 종신처럼 납입 완료 전에 환급금이 백 퍼센트 되는 상품은 없거든요. 십 년 동안 납입하셔야 하지만 팔 년 시점에 내가 낸 돈 백 퍼센트의 환급금이 발생하고요. 이후 이십 년 시점엔 무려 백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오래 유지할수록 환급금이 커져서 목적자금으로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으시죠. 정리해드리자면 고객님의 나이 구십 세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 사망보험금 수령액은 약 이억 삼천만 원이고요. 납입하신 총 보험료 대비하여, 어, 백칠십구 퍼센트입니다. 해약 환급금은 약 이억 일천만 원으로 납입하신 총 납입 보험료 대비하여 백칠십 퍼센트입니다. 더블연금 전환 가능한 고객님 나이 육십이 세부터는, 어, 가능한 총 수령액은 약 이억 사천만 원이며, 어, 납입하신 총 보험료 대비해서 이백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파워풀한 보장 금액 정말 놀랍지 않나요? 결론적으로는 십 년 동안 납입 완료하시고 유지만 잘 해놓으신다면 연금으로든 목적자금으로든 사망보장으로든 어떻게든 사-, 활용할지 정말 행복한 고-, 고민을 하시게 되실 겁니다.
고객님, 이건 여담인데요. 음, 저는 고객님 나이에 그 어느 누구도 이러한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훌륭한 상품을 말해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정말 노후 대비와 목적 자금을 위해서 그냥 지나치지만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설명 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고객님께 삼성생명의 최고의 상품인 연금을 원금의 두 배로 돌려드리는 밸런스 종신보험을 권유해드리게 되어 너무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긍정적이고 신중하게 검토해 주시고요. 저희는 곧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